There. You do know that.
이천이십오 년 미국 언론들은 트럼프 정부가 주한미군 약 사천오백 명 철수.
We have forty thousand troops in South Korea. It's very expensive, but I have no plans.
이는 단순한 병력 조정이 아닌 한미동맹의 구조적 균열이 시작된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Specifically, cheer against Trump so hard. So let's take half truths.
한국은 이미 미군 없이도 움직일 수 있는 전략적 독립을 완성한 상태입니다. 결국 미국은 이제서야 한국에 매달리죠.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워싱턴 국방부 전략연구국에서 동아시아 담당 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안 브래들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어느 평범한 화요일 아침, 월스트리트 저널 헤드라인이 제 컴퓨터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트럼프 정부, 주한미군 사천오백 명 감축 검토 중. 제 옆자리 동료가 낮게 휘파람을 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사실 이런 보도가 나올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하면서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압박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다는 건 다른 문제였습니다. 이만 팔천오백 명 중 사천오백 명, 전체의 십오 퍼센트를 괌으로 재배치한다는 계획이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국방부 내부는 난리가 났습니다. 각 부서에서 긴급회의가 소집됐고 저희 팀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회의실로 들어가면서 동료들의 표정을 봤는데 모두 심각했습니다. 이안, 자니가 한반도 상황을 가장 잘 알지 않나? 어떻게 생각하나? 부국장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단순한 병력 조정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전략적 신호입니다. 무슨 의미인가? 한반도에서 우리의 전략 중심이 이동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더 이상 한국을 지켜줘야 할 대상으로만 보지 않는다는 거죠. 회의가 끝나고 저는 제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기밀 메모 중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며칠 전에 받았던 국방부 내부 평가 보고서였습니다. 그 안에 한 문장이 있었죠. 한국은 통제 불가능한 수준에 근접했다. 저는 그 문장을 다시 읽어봤습니다. 통제 불가능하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한국이 우리 말을 안 듣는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그 문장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반도 전문가로 십 년 넘게 일해왔는데 최근 들어 한국에 대한 우리 내부 평가가 묘하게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한국을 보호해야 할 동맹국으로 봤다면 최근에는 뭔가 다른 시각이 생기고 있었어요. 한국이 우리 없이도 잘해나가고 있다는 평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앞서가고 있다는 보고서들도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파악해보겠다고요. 주한미군 감축이 단순히 예산 절감이나 전력 재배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백악관도 이 보도를 부인하지 않았어요. 그건 더욱 의미심장했습니다. 보통은 이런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는 즉시 부인 성명을 내는데 말이죠. 저는 컴퓨터를 켜고 최근 한국 관련 보고서들을 다시 훑어봤습니다. 국방기술, 무기 수출, 작전 독립성. 여러 키워드들이 계속 등장했어요. 뭔가 큰 그림이 있는 것 같았는데 아직 전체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상급자에게 한국 출장을 요청했습니다. 현지 상황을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무엇을 확인하려고? 한국이 정말로 통제 불가능한 상태인지 말입니다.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어요. 창밖으로 태평양이 보이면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주한미군 관계자와의 브리핑을 마친 후 저는 한국군과의 합동훈련장을 방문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한미연합작전 현황을 점검한다는 명목이었지만 실제로는 한국군의 독자적 능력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경기도 어느 훈련장에서 본 광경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어요. 한국군이 운용하는 드론 통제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전장 상황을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수십 대의 드론이 동시에 작동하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죠. 이 시스템은 언제부터 도입된 건가요? 제가 한국군 장교에게 물었습니다. 이 년 전부터 실전 배치했습니다. 완전히 우리 기술로 개발한 거예요. 저는 놀랐습니다. 이 년 전이라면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시스템이 구축됐다는 뜻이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이 시스템이 미군 네트워크와 연결되지 않고도 독립적으로 작동한다는 사실이었어요. 위성통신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자체 위성망을 사용합니다. 아리랑 위성과 차세대 중형 위성으로 구성된 네트워크죠. 제가 본 건 첨단 기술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군의 병참 시스템도 완전히 달랐어요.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보급품 수요를 예측하고 자동으로 배송 경로를 최적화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언제부터 가능했던 건가요? 저는 계속 질문했습니다. 작년부터 본격 운용에 들어갔어요. 처음에는 시범 운용이었는데 효과가 워낙 좋아서 전면 확대했습니다. 저는 훈련장을 돌아다니면서 점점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건 미군과의 협력을 전제로 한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독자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체계였어요. 오후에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관련 시설을 견학했습니다. 사천의 한국항공우주산업공장에서 본 것은 더욱 인상적이었죠.
양산 체제에 들어간 케이에프 이십일이 조립 라인에서 차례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현재 몇 대나 생산 중인가요? 올해 사십 대 생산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내년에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요. 제가 주목한 건 단순히 전투기 생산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각종 미사일 시스템이 모두 한국 기술로 개발됐다는 점이었어요. 해외 수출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이미 여러 국가에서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폴란드에서는 공군 사령관이 직접 시승해보기도 했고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한국이 자체적인 방산 생태계를 구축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저녁에 서울로 돌아와서 한국 국방부 관계자와 비공식 만남을 가졌습니다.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분이었는데 그분을 통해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한국의 천공방공 시스템이 중동과 동남아에 수출되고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작전 패키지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만 파는 게 아니라 운용 교리와 훈련 시스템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그제야 전체 그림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수출한 건 무기가 아니라 전쟁 억제 철학이었어요. 공격이 아닌 방어, 침략이 아닌 억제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안보 모델이었습니다. 호텔방으로 돌아와서 저는 노트북을 열고 오늘 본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드론 네트워크, 위성통신망, 에이아이 병참 시스템, 국산 전투기, 방공 시스템. 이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 있었어요. 더 중요한 건 이런 시스템들이 미군과의 상호 운용성을 고려하면서도 완전히 독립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은 동맹을 유지하면서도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셈이었죠. 그날 밤 저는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워싱턴에서 나온 통제 불가능하다는 평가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된 거예요. 한국이 우리 말을 안 듣는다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우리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이건 첨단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사고방식 자체가 다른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동맹을 전제로 하되 자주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주한미군 감축 논의가 나오는 진짜 이유를 말입니다. 한국이 준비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미 준비가 완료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들이 머릿속에서 정리되지 않았거든요. 사무실에 앉아서 출장 보고서를 작성하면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과연 이 모든 걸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걸까요? 국방부 복도를 걸으면서 동료들과 나눈 대화들이 새롭게 들렸습니다. 한국이 방위비를 더 내야 한다. 주한미군 유지 비용이 너무 크다. 한국은 여전히 우리 보호가 필요하다. 이런 말들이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지 깨달았어요. 며칠 후 상원에서 흥미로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공화당 의원들이 주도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국방수권법에 주한미군 감축 제한 조항을 넣으려고 했거든요. 표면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 감축을 막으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저는 다른 의도를 읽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의회에 보증하기 전까지 감축을 금지한다는 문구가 핵심이었어요. 이건 감축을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명분을 만들어주는 조항이었습니다. 장관이 보증하고 의회가 동의하면 감축이 가능하다는 뜻이었거든요. 그 와중에 트럼프 캠프에서는 방위비 분담금 대폭 인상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연간 백억 달러를 요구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기존 분담금의 거의 십 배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상황이 하나의 시나리오로 연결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한국의 불가능한 수준의 비용을 요구해서 거부하게 만들고 그걸 명분으로 주한미군을 감축하겠다는 계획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연히 입수한 한국 국방부 내부 문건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봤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런 압박에 당황하기는커녕 오히려 차분하게 대응하고 있었어요. 문건 속 한 문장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동맹이 아니라 자주를 기준으로 동맹을 판단한다. 이 문장을 보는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한국의 전략적 사고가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전에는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걸 감수했다면 이제는 자주적 판단을 바탕으로 동맹의 가치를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국방부 내 브리핑에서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왔어요. 더 이상 우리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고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한국 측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준비가 완료될 것 같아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우리가 주한미군 감축을 검토하는 동안 한국은 이미 그런 상황에 대비를 마쳤다는 얘기였거든요. 점심시간에 동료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씨아이에이 분석관 출신인 그가 전해준 정보였습니다. 한국이 나토 일부 국가들과 비공식 안보 협력을 확대하고 있어. 특히 폴란드하고는 거의 준동맹 수준이야. 무슨 의미인가요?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 개발, 케이투 전차 기술 이전, 방공 시스템 패키지 수출. 이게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안보 협력 모델을 수출하는 거야. 저는 그제야 한국의 진짜 전략을 이해했습니다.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파트너십을 구축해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저녁 집에서 한국 관련 자료들을 다시 정리하면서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한국 컨트롤에 대해 고민하는 동안 한국은 이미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했다는 것이었어요. 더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한국만의 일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의 중간 국가들이 모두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미국 일변도가 아닌 다원적 파트너십을 추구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마침내 깨달았어요. 주한미군 감축 논의의 진짜 배경을 말입니다. 이건 한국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변화된 현실을 인정하는 과정이었습니다. 한국이 더 이상 일방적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상호 협력의 파트너가 됐다는 현실 말이에요. 그날 밤 저는 상급자에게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의 전략적 독립과 동맹관계의 재정의였어요. 그 보고서에서 저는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한국은 동맹을 포기한 게 아니라 동맹의 조건을 재설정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통제 가능한 동맹국이 아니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전략적 파트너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제 보고서가 상부에 올라간 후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습니다. 국방부 전략실험센터에서 긴급 시뮬레이션을 실시한다는 거였어요. 주제는 주한미군 오십 퍼센트 감축 시나리오였습니다. 전략실험센터는 국방부에서 가장 기밀성이 높은 부서 중 하나예요. 각종 전쟁 시나리오를 컴퓨터로 시뮬레이션하고 실제 상황과 비교 분석하는 곳이죠. 저도 몇 번 참여해봤지만 이렇게 급작스럽게 소집된 건 처음이었습니다. 시뮬레이션 룸에 들어서니 이미 여러 전문가들이 와 있었어요. 한반도 전문가, 중국 전문가, 군사전략가, 그리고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 운용자들까지 총 이십여 명이 모인 상당히 대규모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테스트할 시나리오는 이겁니다. 센터장이 대형 스크린을 가리켰어요. 주한미군이 현재 이만 팔천오백 명에서 일만 사천 명으로 감축된 상황에서 한반도 유사시 대응 능력을 평가하는 겁니다. 시뮬레이션이 시작됐습니다. 가상의 위기 상황이 설정됐고 한국군과 미군이 각각 어떻게 대응하는지 실시간으로 분석됐어요. 저는 한국군 쪽 데이터를 주시했습니다. 결과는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한국군의 초기 대응 시간은 영 점 칠 초로 유지됐습니다. 미군 병력이 절반으로 줄었는데도 말이에요. 반면 미군의 전장 대응 시간은 평소보다 삼 배 이상 지연됐습니다. 이상하네요. 옆에 앉은 분석관이 중얼거렸어요. 한국군 데이터가 예상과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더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한국군은 미군 감축과 상관없이 독자적인 작전 체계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드론 네트워크, 위성통신, 에이아이 지휘통제 시스템이 완벽하게 연동되면서 실시간 대응이 가능했습니다. 잠깐, 이 데이터가 맞나요? 한 장교가 손을 들었어요.
한국군이 이렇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고요? 시스템 운용자가 답했습니다. 네, 실제 한국군 훈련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입니다. 최근 이 년간의 연합훈련 결과를 반영했어요. 시뮬레이션이 진행될수록 더욱 놀라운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한국군의 독자적 작전 수행 능력이 우리 예상을 훨씬 넘어서고 있었어요. 공중 우세 확보는 어떻게 되나요? 공군 출신 분석관이 물었습니다. 이건 거의 미군 수준이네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우리가 한국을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동안 한국은 이미 자립 가능한 수준에 도달해 있었던 거예요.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번 시뮬레이션이 단순한 가정 상황이 아니라 실제로 검토 중인 계획을 바탕으로 한 거라는 얘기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분석이야. 선임 분석관이 귀띔했습니다. 주한미군 감축이 실제로 가능한지 확인하라는 거였어. 오후 세션에서는 더욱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테스트했습니다. 주한미군이 일만 명 이하로 줄어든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 분석이었어요. 이번에도 결과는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한국군은 여전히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했고 오히려 일부 영역에서는 더 빠른 대응을 보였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제가 질문했습니다. 시스템 엔지니어가 답했어요. 한국군이 미군과의 협력을 전제로 하면서도 독립적 작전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이중 안전장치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미군 없이는 못 버틸 거라는 우리의 기본 가정이 틀렸다는 걸 말이에요. 시뮬레이션이 끝나고 마지막 브리핑에서 센터장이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은 이탈한 게 아니라 초월한 것 같습니다. 우리와 함께할 때도 강하고 혼자서도 강한 나라가 됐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오늘 본 시뮬레이션 결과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한국은 동맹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자주적 역량을 확보했어요. 이건 우리가 원했던 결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보고서를 쓰면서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한국의 전략적 독립은 동맹의 약화가 아니라 동맹의 진화를 의미한다. 우리는 이제 한국을 지켜줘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협력해야 할 파트너로 인식해야 한다. 그 보고서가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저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제 보고서가 제출된 지 일주일 후 국방부 내부에서 또 다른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이번에는 무기 수출 관련 부서에서 긴급 보고가 올라온 거였어요. 한국의 방산 수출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관련 자료를 요청해서 살펴봤어요. 그 안에 담긴 내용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이 수출한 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거든요.
폴란드에 수출된 케이투 전차와 천궁 방공 시스템은 패키지 형태로 제공됐습니다. 단순히 하드웨어만 파는 게 아니라 운용 교리, 정비 시스템, 훈련 프로그램까지 모든 걸 포함한 통합 솔루션이었어요. 이건 무기 수출이 아니라 안보 시스템 수출이네요. 제가 중얼거리자 옆자리 동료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수출 대상국들의 반응이었어요. 폴란드뿐만 아니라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같은 동유럽 국가들이 한국 방식의 방어 시스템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나토 내부 문서를 입수해서 분석해봤어요. 그 안에서 발견한 한 문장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통합방어 모델을 나토 표준으로 벤치마킹할 것을 제안한다. 이건 상당한 의미였어요. 나토가 한국의 방어 철학을 배우겠다는 얘기였거든요. 지금까지는 미국이 나토의 안보 모델을 주도해왔는데 이제 한국 모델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베트남과 태국도 한국형 방공 시스템 도입을 적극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동남아 담당자에게 물었습니다. 성능도 좋지만 가장 큰 이유는 정치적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미국이나 중국 무기를 사면 정치적 줄서기를 해야 하는데 한국 무기는 그런 부담이 없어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제삼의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미국도 중국도 아닌 새로운 안보 모델을 원하는 국가들에게 대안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동료와 이야기하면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유럽에서도 한국 모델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독일에서 한국의 K방산업체들과 기술 협력을 추진하고 있어. 유럽 담당자가 말했어요. 특히 에이아이 기반 방어 시스템에 대한 관심이 높아. 프랑스는 어떤가요? 프랑스는 더 적극적이야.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엔진 개발에 참여하고 싶어해. 저는 한국이 단순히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안보 생태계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날 오후 저는 씨아이에이 분석관 출신 동료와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영향력을 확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세 가지야. 첫째는 기술력, 둘째는 정치적 중립성, 셋째는 실전 경험이지. 실전 경험이요? 칠십 년간 분단 상황에서 살아남은 경험 말이야. 이게 다른 나라들에게는 엄청난 노하우로 보이는 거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의 안보 경험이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모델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 집에서 관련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어요. 한국은 군사 강국이 되려는 게 아니라 평화 강국이 되려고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수출하는 무기들의 공통점은 모두 방어용이라는 점이었어요. 공격보다는 억제, 침략보다는 방어에 특화된 시스템들이었습니다.
이런 철학이 전 세계 중소국가들에게 어필하고 있었던 거죠. 제가 작성한 그날의 보고서 제목은 한국의 소프트파워 억제 철학의 글로벌 확산이었습니다. 그 보고서에서 저는 이렇게 썼어요. 한국은 무기를 수출하는 게 아니라 평화를 수출하고 있다. 그들의 방산업은 전쟁을 억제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는 이십일 세기 안보 패러다임의 변화를 의미한다. 제 연속된 보고서들이 상부에 큰 파장을 일으킨 모양이었어요. 며칠 후 국방부 차관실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긴급 정책 검토 회의에 참석하라는 거였죠. 회의실에 들어서니 평소보다 훨씬 높은 급의 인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차관, 합참 부의장, 각군 작전 참모부장들까지. 이런 급의 회의는 정말 중요한 정책 결정을 앞두고서만 열리는 거예요. 브래들리 팀장의 분석 보고서들을 검토해봤습니다. 차관이 입을 열었어요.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요? 저는 잠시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차관님, 저희가 지금까지 한국을 평가할 때 사용한 기준 자체를 재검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슨 의미인가? 한국이 미국의 의존적인 국가라는 전제로 모든 분석을 해왔는데 실제로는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떠날 것을 대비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럴 수도 있다는 전제로 움직여온 나라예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합참 부의장이 질문했어요. 그렇다면 주한미군의 역할은 무엇인가? 억제보다는 협력이 중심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함께 지역 안정을 만들어가는 파트너로 봐야 해요. 그때 육군작전 참모부장이 끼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북한 위협은 여전하지 않나? 북한 위협에 대한 한국의 대응 능력은 이미 충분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고려해야 할 건 중국 요인이에요. 한국이 대중 견제에서 우리와 얼마나 협력할 의지가 있느냐는 거죠. 회의가 진행되면서 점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한국에 대한 기존 인식을 유지하려는 분위기였는데 점차 현실을 인정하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차관이 저를 따로 불렀어요. 브래들리, 솔직히 말해보게. 주한미군 감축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보나? 가능할 뿐만 아니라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다만 방식이 중요해요. 일방적 철수가 아니라 협의를 통한 재조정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수준까지? 일만 명 정도가 적정선일 것 같습니다. 상징적 존재감은 유지하면서도 한국의 자주성을 인정하는 수준이죠. 며칠 후 제가 예상한 대로 국방부 내부에서 비공식 보고서가 작성됐습니다.
주한미군 병력 일만 명 이하 감축 시나리오였어요. 아직 공식 정책은 아니었지만 검토 단계에 들어간 거였습니다. 저는 이 보고서를 보면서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 분석이 실제 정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보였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됐습니다. 이런 변화가 한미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하기 어려웠어요. 그 무렵 한국에서도 흥미로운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한국 국방부가 K전략 자립체계라는 새로운 개념을 발표했거든요. 이건 완전한 군사 독립이 아니라 동맹을 기반으로 하되 자주적 역량을 갖춘다는 의미였어요. 저는 이 발표를 보면서 한국의 전략적 사고가 얼마나 치밀한지 깨달았습니다. 미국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자신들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방식이었어요. 한국은 미국의 보호를 받는 국가에서 미국과 함께 지역 질서를 만들어가는 파트너로 성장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변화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저는 한 가지 확신했어요. 앞으로 몇 달 안에 주한미군 감축이 현실화될 것이고 그건 양국 모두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거라는 점이었습니다. 지켜야 할 줄 알았던 그 나라는 오히려 우리보다 먼저 준비된 나라였습니다. 국방부에서 공식 발표가 나온 거예요. 주한미군 병력 조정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포장됐지만 실질적으로는 대규모 감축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브리핑룸에서 발표를 직접 들었어요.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직접 나와서 설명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인도태평양 지역 전체의 안보 환경 변화를 반영한 전략적 재배치입니다. 주한미군 중 약 팔천 명이 괌과 하와이로 이전되며 한국에는 약 이만 명의 병력이 유지됩니다. 언론은 즉시 트럼프식 현실주의라며 분석에 나섰어요. 방위비 분담금 압박과 연계된 협상 카드라는 해석이 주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봤어요. 이건 협상이 아니라 현실 인정이었습니다. 발표 직후 한국의 반응을 주시했어요. 놀랍게도 한국 정부는 아무런 혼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발표한 성명서는 오히려 차분했어요. 한미동맹은 새로운 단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변화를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성숙한 파트너십의 시작으로 받아들입니다. 저는 이 성명서를 보면서 깨달았어요. 한국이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준비해왔다는 걸 말이죠. 더 이상 보호받는 국가가 아니라 다른 국가들과 협력하는 중심국이 된 거였습니다. 이제 동북아시아의 안보 지형도가 완전히 바뀌었네요. 아시아 담당 부국장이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이 새로운 질서의 중심에 서고 있어요. 한국의 방산업은 우리와 다른 철학을 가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한국의 무기 수출은 기존 강대국들과는 다른 패턴을 보였어요.
공격적 무기보다는 방어체계, 침략보다는 억제에 중점을 둔 시스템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저는 마지막 한국 출장을 다녀왔어요. 변화된 현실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서울에서 본 풍경은 일 년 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미군 감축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는 전혀 불안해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한국 국방부 관계자와의 만남에서 들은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준비해왔어요. 미군 철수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역량을 보여줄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북한 위협은 어떻게 보시나요? 북한도 변화를 느끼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미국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걸 말이죠. 오히려 이게 한반도 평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주한미군 감축으로 시작된 이 모든 변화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리해보고 싶었어요. 한국은 미국이 떠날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건 동맹의 붕괴가 아니라 동맹의 성숙을 의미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와서 제출한 최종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은 이랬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줄 알았던 그 나라는 오히려 우리보다 먼저 준비된 나라였습니다. 이제 누가 누구를 지켜야 하는지 다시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